2026 기아 K7 카덴자, 한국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정의, 기아가 다시 한번 보여주는 품격의 진화, 세련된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압도적인 정숙성으로 무장한 2026 K7은 이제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VIP 클래스 경험을 제공한다. 프리미엄 대형 세단 시장에서 현대 그랜저와 제네시스 G80 사이를 정조준하며 한국 감성의 정점을 찍은 모델로 주목받고 있다. 2026년형 기아 K7 카덴자 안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 라인업에서 오랜 역사와 전통을 이어가는 핵심 모델이다. 새롭게 다듬어진 외관, 혁신적인 인테리어 설계, 정제된 주행 성능까지 모두 업그레이드 되면서 완전히 새로운 세대로 진화했다. 특히 국내 시장에서 고급감 플러스 실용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소비자층에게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한다. 2026 K7의 외관은 단순한 세단 디자인을 넘어 움직이는 예술품이라 불릴 만큼 완성도가 높다. 기아의 새로운 패밀리룩인 타이거 페이스 그릴이 더욱 넓고 얇게 변화하며 날렵한 헤드램프는 LED 매트릭스 기술을 적용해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준다. 차체의 비율은 길고 낮으며 후면부로 이어지는 라인은 고급 스포츠 세단을 연상시킨다. 특히 후면부의 wide rear lamp는 입체적인 그래픽으로 야간 시인성을 높이며 차체 전체에 걸쳐 흐르는 유려한 곡선은 정지 상태에서도 움직이는 듯한 긴장감을 연출한다. 측면의 크롬 몰딩과 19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은 럭셔리한 존재감을 한층 강화시킨다. 외부 디자인 전반은 단단하면서도 유연한 조화를 이루며 보는 이로 하여금 기아가 이렇게까지 성장했구나라는 감탄을 자아낸다. 실내로 들어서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진다. 2029 K7의 인테리어는 기아의 플래그십 감성을 그대로 담아낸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슈퍼 화이트 나파 가죽 시트와 대시보드 컬러의 조화다. 실내 전체가 마치 고급 호텔 라운지를 떠올리게 하는 밝고 세련된 분위기로 꾸며져 있으며 대시보드 중앙에는 27인치 통합형 디스플레이가 자리한다. 이 디스플레이는 인포테인먼트와 계기판을 하나로 연결하여 운전 중 직관적이고 편리한 인터페이스를 제공한다. 스티어링 휠은 새로 디자인된 3스포크 타입으로 촉감이 부드럽고 조작감이 정교하다. 도어 트림과 센터 콘솔 주변에는 우드와 메탈 소재가 적절히 혼합되어 있으며 밤에는 ambient light가 은은하게 실내를 감싸준다. 또한 뒷좌석에는 독립형 시트와 전동 reclining 기능이 적용되어 VIP 승객을 위한 완벽한 휴식 공간을 제공한다. 3존 공조 시스템, 무선 충전, 뒷좌석 디스플레이, 그리고 18스피커 메리디안 사운드 시스템은 탑승자의 감각을 완전히 사로잡는다.
성능 면에서도 K7은 완벽에 가깝다. 기본 powertrain은 3.5리터 스마트스트림 V6 엔진으로 최고 출력 약 300마력, 최대 토크 36.0kg을 발휘한다. 여기에 8단 자동 변속기와 전자식 AWD 시스템이 결합되어 어떤 주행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준다. 하이브리드 버전은 2.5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 조합으로 복합 출력 약 270마력을 제공하며 효율성과 정숙성을 극대화한다. 정지 상태에서 100km까지 6.8초대의 가속 성능을 자랑하며 고속 주행 시에도 노면 소음을 철저히 차단하는 NVH 소음 진동 불쾌음 기술이 적용됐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지해 최적의 승차감을 유지하고 코너링 시 차체의 흔들림을 최소화한다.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여유로운 느낌을, 고속도로에서는 묵직하고 안정적인 주행 감각을 전달한다. 안전사양은 그야말로 이동하는 요새라 불릴 만큼 완벽하다. 기아의 최신 ADAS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과 전 트림에 기본 탑재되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A, 차로 유지 보조 LFA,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BCA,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SC, 고속도로 주행 보조 HDA2 등 첨단 기능이 모두 포함되어 있다. 또한 10에어백 시스템과 강화된 차체 구조로 충돌 시 탑승자의 안전을 극대화한다. 전방 및 후방 센서, 3D around view 모니터, 그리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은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차량을 제어할 수 있게 해준다. 여기에 운전자 주의 경고 및 피로 감지 시스템이 추가되어 장거리 운행 시에도 안전성을 높였다. 시장 포지션을 보면 2026 K7은 현대 그랜저와 제네시스 G8 사이의 틈새를 정확히 노린다. 가격은 약 4,300만 원부터 시작하며 상위 트림은 5,500만 원대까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러한 가격대는 동급 수입 세단 대비 훨씬 합리적이면서도 품질과 옵션 면에서는 결코 뒤처지지 않는다. 한국 시장뿐 아니라 중동, 북미 시장에서도 카덴자는 여전히 합리적인 럭셔리 세단으로 인식되고 있다. 또한 K8이 프리미엄 라인을 확장한 이후에도 K7은 고급감과 실용성의 균형을 상징하는 모델로 남아있다. 결론적으로 2026 기아 K7 카덴자는 한국 대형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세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디자인은 미래적이면서도 품격을 잃지 않았고 실내는 감각적인 고급감으로 가득 차 있다. 주행 성능은 부드러우면서도 강력하며 안전 기술은 최고 수준이다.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며 운전자는 물론 동승자까지 만족시키는 완벽한 밸런스를 갖춘 세단이다. 단순히 기아의 또 다른 모델이 아닌 한국 자동차 기술이 도달한 럭셔리의 완성형이라 할 수 있다. 2026 K는 이렇게 말한다. 럭셔리의 정의는 가격이 아니라 경험이다.